수요 성령 기도회 설교를 준비하면서 책장에 꽂혀 있는 하늘샘교회 사십 년사를 한번 꺼내어 읽어봤습니다. 가정에 다 가지고 계시죠? 무슨 책인지 모르십니까? 하늘샘교회 사십 년사. 어, 하늘샘교회 사십 년사에 따르면 천구백구십 년 유월 십삼일에 여러분이 앉아 계신 하늘샘 교회당 기공예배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유월 십삼일 계셨던 분들 네, 기억나실 거예요. 어, 기공예배를 드리고 십구 개월의 공사기간, 일 년 이, 칠 개월의 공사기간을 지나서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 일일에 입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입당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 삼 년 구 개월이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에 드디어 하나님의 은혜로 헌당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입당 예배와 헌당 예배의 차이를 아시지요? 입당 예배는 교회가 건축이 끝나면 첫 번째 드리는 예배를 입당 예배라 그러고, 헌당 예배는 건축과 관계된 모든 채무가 완전히 해결한 후에 하나님께 이 예배당을 드립니다, 이 예배당을 봉헌합니다 하는 의미에서 헌당 예배를 드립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에 있었던 헌당 예배 현장에는 없었습니다. 그때 계셨던 분들 여기 계시지요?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제가 보니까 아, 오늘 수요 성령기도에 오신 분들 중에 계셨던 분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안수 집사님으로 계셨던 분들이 지금 장로님으로 계셨다가 은퇴하신 분들이 있어요. 노재식 장로님 그때 아마 안수 집사님으로 계시고, 이재락 장로님도 제가 보니까 천구백구십오 년 이 시월 이십사일에 계셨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이 예배당을 헌당했을 때에 그날의 그 감격과 감사가 어땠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 특별히 중직자로서, 그러니까 성도로서는 말할 것도 없거니와 교회의 중직을 맡은 중직자로서 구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날 헌당 예배를 드렸을 때 그때 그 감격이 어땠을까 한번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성막 건축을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건축하라고 명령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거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기를 원하셨습니다. 드디어 성막이 완성되었습니다.
성막이 완성된 다음 이어 하나님께 드리는 성막 봉헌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막 헌당식, 성막 봉헌식에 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막 헌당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세 가지 교훈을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을 잘 듣고 우리의 신앙과 생활에 잘 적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막 헌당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이 무엇입니까? 첫째, 성막 헌당식에서 지도자들이 본을 보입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가 성막 건축을 완성한 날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성막은 출애굽 제이 년 일월 일일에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두 번째 해 첫째 달 첫째 날에 성막이 완성됩니다. 모세는 성막을 완성하고 난 다음에 성막과 모든 기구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합니다. 이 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이 세상적인 것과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름을 바른 성막과 그리고 그 모든 성막의 기구들은, 기구들은 세상적인 일을 위해서는 사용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성막이 완성되고 감격적인 그날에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무엇을 하였는지 우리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에 헌물을 드렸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각 지파마다 한 명씩 모두 열두 명의 지휘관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세워진 이스라엘 각 지파의 대표들입니다. 그들이 모세를 도와 인구 조사할 때 감독까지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한 지파의 규모가 적게는 삼만 명이고 많게는 육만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삼만 명 중에 한 사람, 육만 명 중에 한 사람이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휘관, 이스라엘의 열두 지도자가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각각의 지파를 대표하는 지도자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이건 정말로 가문의 영광입니다. 이는 정말로 가문의 자랑이에요. 육만 명 중에 한 사람이에요. 삼만 명 중에 한 사람이죠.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직무를 감당할 지도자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열두 명의 지휘관을 부르신 것처럼 열두 명의 사도들을 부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교회 일을 위하여 직분자들을 부르십니다. 여러분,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제가 찬양을 하면서 계속 요, 요쪽에 있는 비전 밑에 있는 건물을 봤거든요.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모임과는 구별되어야 되고 그 성격을 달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거룩합니다. 여러분, 교회 건물이 깨끗해서 교회가 거룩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성도들이 구별되기 때문에 거룩한 곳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 지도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세상의 어떤 지도자와는 비교될 수 없는 영광입니다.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은 항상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에 감사하면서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헌신의 본을 보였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아멘. 삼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성막 헌당식에서 드린 헌물이 나와 있습니다. 소 열두 마리와 수레 여섯 대입니다. 그러니까 한 지도자가 소는 한 마리씩 드렸고 두 지도자가 수레를 한 대씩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드린 소 열두 마리와 수레 여섯 대 어떻게 드렸을까요? 약속이나 한 듯이 드렸잖아요. 그죠? 소는 한 마리씩 드리고 수레는 두 지도자가 한 대씩 드린 거거든요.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드릴 수 있었을까? 제가 어떤 묵상을 했냐면 유다 지파의 지도자가 나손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거든요. 나손이 이제 성막 헌당식을 앞두고 막 기도를 한 것 같아요. 기도를 하는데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 드냐면은, 야, 이제 성막은 이제 다 지어가고 며칠 후에는 성막 봉헌식이 있는데, 헌당식이 있는데, 야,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릴까? 일 년 전만 해도 우리는 애굽에 있었는데, 일 년 전만 해도 우리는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할 수 있었고, 지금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지 않는가? 야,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 이 하나님이 주신 이 큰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아마 성막 그 헌당식을 앞두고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다 지파의 지도자 나손이 다른 지파의 지도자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마음이 나손만 가진 것이 아니고 다른 지파의 지도자들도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내가 교회, 내가 교회가 아니고 내가 <laughs> 지파의 지도자인데 성막을 이제 다 완성되어 가는데 하나님 앞에 뭘 드릴까? 그래도 내가 지도자인데 삼만 명의 대표고 육만 명의 대표인데 내가 뭘 드릴까? 그래서 열두 명의 지도자가 모였을 것 같아요. 그래 모여서 하나님 주신 마음을 나눕니다. 우리 뭐 할까? 뭐 할까? 그러면서 좋다. 우리 한 사람씩, 한 사람이 한, 한 마리씩 소는 드리자. 근데 수레는 우리 두 명이 한, 한 대씩 드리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각자가 나누면서 소 한 마리와 수레를 정한 것 같아요. 성막 헌당식의 헌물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먼저 헌신의 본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도자들이 드렸던 헌물을 잘 보시면 지도자들이 백성들로부터 조금씩 객출했다. 우리가 지금 더치페이, 너희 좀 내라. 그래서 소 한 마리 드리자. 너희 좀 내라. 수레 한 대 드리자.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열두 마리의 소와 여섯 대의 수레는 온전히 열두 명의 지도자들이 드린 헌신의 예물이었습니다. 열두 명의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본이 된 것이죠. 헌신의 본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막 복원식의 헌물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을 잘 보시면 하나님이 소 가져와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수레 가져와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들이 생각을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것은 자원함으로 드린 헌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넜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광야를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늘샘교회 사십 년사를 제가 보면서 소 한 마리를 드린 교회 지도자가 있더라고요. 그분이 누구냐면 손영식 장로님이십니다. 당신은 손영식 집사님이신데요. 고향이 김해였는데 고향 김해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가족들에게 쫓겨났어요. 근데 쫓겨나면서 가족들이 주었는지 집사님이 어떻게 가져왔는지 그때 당시 젖소 한 마리를 팔아가지고 그 판 돈을 가지고 울산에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천구백팔십 년 정도의 소 한 마리 가격 굉장한 금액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우리 방어동 교회, 그죠? 방어동 교회 그때 앰프 시설이 없었어요. 근데 목사님이, 그때 한석규 목사님이 어떻게 설교를 하냐면 육성으로 설교를 하는 거죠. 근데 이 손 장로님이 목사님이 육성으로 예배 인도하시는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 감동을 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그 소 팔았던 그 돈을 가지고 네, 전액으로 앰프 시설을 네, 어, 시설에 써달라고 드렸다는 내용이 하늘샘교회 사십 년사에 있습니다. 소 파신 분이 계세요.
은혜를 감사하면 자원함으로 헌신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 소 한 마리도 아깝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니 수레 한 대도 아깝지 않습니다. 사실 이 소와 수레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소유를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원함으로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 헌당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둘째, 헌신의 예물은 사역을 위해 사용됩니다. 우리 사 절부터 육 절까지를 함께 읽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아멘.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예물을 레위인들에게 주어서 성막 일을 하는데 사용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방금 읽은 말씀 보시면 각기 직임대로라는 것은 게르손, 므라리, 고핫 자손이 맡은 직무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이 맡은 이 직무의 경중을 이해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직무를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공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직무는 주고 너희 알아서 하라 그렇게 하시는 비인격적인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의 직무를 위해서 무엇을 공급해 주셨습니까? 자, 칠 절부터 구 절까지를 함께 읽습니다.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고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읽은 말씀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 레위인의 직무에 따라서 공급하신 수레와 소가 차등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레위 이 자손들에게 주어진 직무에 따라 각각 다른 양의 수레와 소를 주셨습니다. 먼저 보십시오. 게르손 자손. 여러분, 게르손 자손이 맡은 직무는 성막의 덮개, 휘장, 주로 덮고 치는 부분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게르손 자손에게는 수레 둘, 소 네 마리를 주었습니다. 근데 므라리 자손은 게르손 자손과는 차등적으로 게르손 자손의 두 배였습니다. 왜 두 배였을까요? 므라리 자손이 맡은 직무가 뭡니까?
무거운 거 옮기는 거였거든요. 성막의 뼈대가 되는 기둥, 널판, 받침, 제일 무거운 것. 그러면 그것을 옮기려고 하면은 최소한 수레 네 대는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수레 네 대가 필요하니까 수레 한 대당 소 두 마리가 끄는 거예요. 그래서 므라리 자손에게는 수레 네 대 그리고 소 여덟 마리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모세가 고핫 자손에게는 수레도 소도 전혀 주지 않습니다. 왜 주지 않았습니까? 고핫 자손에 맡은 직무가 무엇입니까? 성막의 기구들을 옮기는 건데요. 그 기구들은 성막에서 가장 거룩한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그 물건은 수레에 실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어깨에 직접 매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고핫 자손은 한 마리도 소도 못 받았고 수레도 못 받았습니다. 직접 어깨에 메고 옮겨야 되는 일을 고핫 자손이 하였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아비나답의 집에 있는 법궤를 옮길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아비나답의 두 아들 웃사와 아효가 새 수레에 법궤를 싣고 나곤의 타작마당을 지나갈 때였습니다. 그때 소들이 놀라서 뛰는 바람에 법궤가 수레에서 떨어지려고 했습니다. 그때 웃사가 손을 내밀어서 법궤를 잡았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웃사가 죽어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웃사를 그 자리에서 죽게 한 사건이 있습니다. 왜 웃사가 죽었습니까? 오늘 민수기 칠 장 구 절 말씀대로 법궤를 어깨에 매야 되는데 법궤를 수레에 실었기 때문이죠. 말씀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드린 예물을 레위인이 맡은 직무의 유형에 따라 적절하게 배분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린 헌물의 그 헌신의 예물은 사역을 위해서 적절하게 사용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의 모든 사역은 성도들이 드린 헌신의 예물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는데 이 예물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아십니까? 예배를 위해 사용됩니다. 여러분이 주일날 어, 일 층 뭐에서 혹은 또 지하 식당 엘베 앞에서 받는 그 주보, 그것도 여러분이 헌금으로 여러분 인세된 거예요. 주보 인세, 찬양대 찬양팀의 운영, 성찬 준비 시행, 강단 장식, 사진 촬영, 방송실 운영, 이게 다 여러분이 내신 헌금을 통해서 이 예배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육 사역도 마찬가지죠. 영아부부터 청년부까지 양육 훈련 포함한 다음 세대 성도들의 영적 성숙을 위해 사용되는 모든 것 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통해서 사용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죠. 전도비도 마찬가지죠. 선교비도 마찬가지입니다. 화요전도대 브이아이피 초청잔치, 미자립교회 지원, 선교사 후원, 뭐 교재비, 구제비, 경조비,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린 그 예물을 통해서 이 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빠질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관리비죠. 관리비. 차량 연료비, 수리비, 보험비, 비품 구입비, 재산세, 수도세, 이거 다 여러분이 내신 헌금을 통해서 이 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절기에는 전기세가 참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전기세 많이 나오죠. 교회도 엄청납니다. 시설관리국장으로 계시는 박기라 장로님이 참 수고가 많으신데요. 주일 저녁에 교회를 한번 둘러보셨는가 봐요. 그리고 당의 카톡방에 늦은 시간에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올라온 시간이 여덟 시 몇 분이었어요. 그러면서 이런 글을 남겼더라고요. 샬롬, 이 시간까지 자모실 에어컨이 가동되고 조명이 켜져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리셨고, 이 시간까지 교육관 화장실 이 층, 삼 층 복도 등이 켜져 있습니다. 이렇게 올렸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쫙 내려보니까 그 주일 아침이 주일 저녁이니까 오늘 아침 유치부실에서는 밤새 에어컨이 가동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시설관리국장으로서 장로님은 마음이 아픈 거예요. 왜 마음이 아픕니까? 성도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린 헌금이 이렇게 사용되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스라엘 지도자들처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드린, 하나님께 드린 그 예물은 교회 사역을 위해서 적절하게 사용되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정을 맡은 사람들은 모세와 같이 이 교회 사역을 위해서 재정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레위인들에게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예물을 분배한 것처럼 재정을 맡은 사람들 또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교회 사역을 위해 재정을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 헌당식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셋째, 하나님께서 헌신을 세고 달아보십니다. 자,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소 열두 마리와 수레 여섯 대뿐만 아니라 성막의 완성을 기념하여 봉헌물을 가져와 제단 앞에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봉헌물도 소와 수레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성막 완성된 것을 보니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격하여서 자원함으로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루에 모두 한꺼번에 바치지 말고 지파별로 하루씩 한 지파씩 십이 일 동안 드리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 한 사람씩 십이 일간 연이어서 성막에 봉헌물을 바칩니다. 자, 유다 지파의 나손이 첫째 날에 봉헌물을 바칩니다. 조금 길지만은 자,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아멘. 유다 지파의 나손이 성막 완성을 기념하여서 하나님께 드린 봉헌물의 내용입니다. 은 백삼십 세겔로 만든 쟁반 하나. 여러분, 일 세겔에 어, 요즘 그 도량형으로 계산하면 일 세겔이 십일 그램이에요. 그러니까 백삼십 세겔은 천사백삼십 그램입니다. 그래서 천사백삼십 그램의 어, 은쟁반 하나를 드렸고요. 그 다음은 은 칠십 세겔로 만든 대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칠십 세겔은 칠백칠십 그램입니다. 그래서 칠백칠십 그램의 은 대접 드렸습니다. 자, 이 두 그릇에는 무엇이 있느냐? 기름으로 반죽한 고운 가루, 밀가루가 담겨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금 칠십 세겔로 만든 잔, 그러니까 백십, 어, 백십 그램의 잔에는 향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번제물로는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는 숫염소 한 마리, 화목제물로는 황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 이렇게 드렸습니다. 어, 유다 지파의 지도자 나손이 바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여러분 십팔 절 말씀 쭉 보시면 그 다음에 보시면 그 다음에 이사갈 지파의 또 지도자가 물건을 드립니다. 그래서 느다네, 느다엘이 드리고 셋째 날에는 스불론 지파의 지도자 엘리압이 또 성막의 봉헌물을 바칩니다.
이 순서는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치는 순서고, 그리고 성막을 거두고 난 다음에 행군할 때 이 순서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이후인 이 십팔 절부터 오늘 본문 이 내용이 있는 팔십팔 절까지를 보면 무엇이 나오냐면, 몇째 날에 바쳤다 날하고 어느 지파의 지도자라는 이름을 제외하고는 그들이 드린 봉헌물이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사실 이게 내용이 다르면 제가 팔십팔 절까지 다 읽으려고 했는데 똑같더라고요. 반복되고 있어요. 내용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처음 읽을 때는요, 좀 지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너무 내용이 같으니까. 몇째 날 이거 빼고 어느 지파 빼고 어느 지파의 지도자 이름 빼고는 다 똑같아요. 은쟁반, 뭐 은바리, 속죄제물, 화목제물 다 똑같습니다. 어, 여러분, 교회가 직분자를 세울 때에 기념패를 드립니다. 예를 들어 열두 명의 임직자에게 기념패를 드릴 때 이름을 제외하고 내용은 같아요. 그렇죠? 이름은 다르잖아요. 내용 같으니까 그때 우리 뭐라고 합니까? 내용은 같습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이하동문. 오늘 말씀을 잘 보세요. 열두 명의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드린 봉헌물이 같은, 같아요. 같은 종류고요. 같은 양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용은 같습니다. 이하동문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루할 정도로 왜 똑같은 내용인데 왜 이렇게 길게 적었을까 나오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루함을 느낄 정도로 지도자들이 드린 이 봉헌물을 왜 하나님께서는 계속 반복하면서 왜 계속 반복하면서 기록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드린 헌신을 다 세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드린 헌신을 다 달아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헌신은 곧 이스라엘 백성의 헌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헌신을 이하동문하지 않았어요. 그들의 헌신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헌신, 열두 지파의 헌신을 통해서 성막이 운영되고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바라볼 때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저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지, 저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 교제하는 곳이지, 그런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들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헌신을 만약에 세신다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헌신을 달아보신다면 어떻습니까?
어, 지난 여름 사역을 위해서 여러분의 헌신, 시간의 헌신, 은사의 헌신, 또 소유의 헌신이 하나님께서 다 세셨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의 저울에 다 올라갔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내일부터 시작되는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 다음 주와 또 구월에 있을 청년부 비전트립과 미얀마 단기 선교를 위한 여러분의 시간의 헌신, 은사의 헌신, 소유의 헌신도 하나님이 다 세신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이 다 달아보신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민수기 칠 장에 기록하신 것처럼 여러분의 헌신을 다 기록하십니다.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헌신한 성도님들의 이름, 초등 일 부, 초등 이 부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헌신한 성도님들의 이름, 청년부 여름 수련을 위해서 헌신한 성도님들의 이름을 하나님은 다 세셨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다 달아보셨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다 기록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뿐 아닙니다. 매주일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예물, 여러분이 교회를 위하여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헌신, 하나님이 다 세시고 계신 거예요. 다 달아보고 계신 것입니다. 특히 무더운 여름이지만 매주일 식당 봉사로 섬기시는 성도님들의 헌신, 오늘 주방에 누가 왔을까? 오늘 누가 주방에서 수고하고 있을까? 하나님이 다 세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기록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이 헌신, 하나님이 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의 헌신을 기쁘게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합시다.